몇 번인데 내가 육십오, 이십사 번이라고 야! 미쳐가 보통 미치겠네. 여기 국민들 왜 육십사 번을 받아? 이십사 번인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지금 저는 강남에 나와 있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반입니다. 제가 아침부터 왜 카메라를 켰냐 하면은 여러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내일부터 샤넬 가격이 십오 퍼센트 이상 오른다고 해요. 요즘 명품들 가격이 꾸준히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근데 정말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상 오르는 거는 드문 일이거든요. 그래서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아, 모레 인기 해외 명품 브랜드의 가격이 오른다는 소식에 백화점에서 달리기 시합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가서 쇼핑 좀 <laughs> 해보고 그리고 상황이 어떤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국내만 오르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샤넬 모든 매장들이 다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일단 한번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주차를 하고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어, 지금 문은 잠겨져 있고요. 원래 매장이 이제 열 시 반에 오픈이고 저희는 지금 열 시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 그냥 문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 열 시 십 분이고요. 발레 주차 대기실 문을 열어주셔서 지금 여기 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국내에서는 이렇게 아침부터 쇼핑하러 와봤던 적은 없던 것 같아요. 파킹 구역으로 들어오는 존이라서 그런지 사람은 아직은 없어요. 아마 정문에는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잠겼다. 아, 얘네가 여는 게 아닌가 보다.
아니야, 이게 전체 똑같이.
고객님 죄송한데 뛰지 마시고요. 불가리 앞쪽에, 불가리 앞쪽에 저희 웨이팅 따로 접수하고 있거든요.
지금 사람들이 엄청 뛰고 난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뛰고 싶진 않아서 와, 벌써 줄이 어마어마해요.
부탁하겠습니다.
네이비 hobo bag입니다. 저는 원래 블랙을 원했지만 지금 컬러가 이거랑 화이트 컬러밖에 없어서 화이트는 때탐도 심하고 좀 뭔가 여성스러운 느낌이어서 저는 네이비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디가 자주 매기도 하고 그리고 남자분들도 가브리엘 hobo bag 많이들 매죠.
몇 번인데 내가 육십오, 이십사 번이라고 야! 미쳐가 보통 미치겠네. 여기 국민들 왜 육십사 번을 받아? 이십사 번인데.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백화점을 나왔고요. 제가 원하는 제품은 못 샀지만 차선책으로 다른 컬러 구매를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가브리엘 hover bag new medium 사이즈 네이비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사실 제가 가장 갖고 싶은 컬러는 블랙이었거든요. 근데 블랙은 사실 뭐 큰 기대도 안 했지만 역시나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네이비 컬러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또 지갑이랑 이제 귀걸이도 같이 구매를 했으니까 제가 조만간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도착했을 때 살짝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 아, 이거 내가 살 수 있을까? 아니면 뭐 잘 뛰어가서 앞번호를 받을 수 있을까? 좀 긴장을 했는데 좀 혼선은 있었어요, 처음에. 왜냐면은 백화점 출입구가 여러 개잖아요. 그래서 VIP 출입구도 있고 뭐 일반 출입구도 따로 있는데, 어, 샤넬 매장에서 처음에 일반 그 출입구만 관리를 했어갖고 VIP 쪽에서는 몰랐어요. 어, 근데 거기서 샤넬에서 또 직원분이 와주셔서 어, 뭐 이러이러하게 진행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어, 그 다음부터는 꼬임 없이 잘 진행이 됐던 것 같고, 일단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샤넬에서도 어, 이런 거를 잘 정리를 해주셔서 그래도 잘 쇼핑을 하고 왔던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가격이 정확하게는 얼마나 오르는지 직원들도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유럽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올랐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도 그 정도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조만간 또 언박싱 영상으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